안녕하세요. 도서출판 진리의 성경을 통해 문서사역을 하고 있는 이우진 목사입니다. 저희 사역을 위해 기도와 재정으로 후원해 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는 킹제임스 성경을 통해 사백 년이 넘게 말씀이 선포되도록 하셨습니다. 그 결과 수많은 지역교회가 세워졌고 선교사역을 통해 또 많은 사람이 주님께로 돌아왔습니다. 또한 바른 성경에 근거한 좋은 신앙 서적들과 또 강해서들이 출간되어 지금도 많은 사람의 영적인 눈을 뜨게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킹제임스 성경을 믿는 독립침례교회가 시작된 지 삼십여 년이 되었습니다. 그동안 여러 출판사에서 바른 성경에 근거한 책들이 출간되었습니다. 하지만 아직도 킹제임스 성경으로 강해한 도서들과 자료들이 많지 않은 것이 사실입니다. 저는 지금까지 문서사역을 통해 두 가지를 했습니다. 첫째는 강해서를 출간하여 성도들이 성경을 한 절씩 배울 수 있게 한 것입니다. 둘째는 영적으로 성장하는 데 도움이 되는 도서들을 출간한 것입니다. 앞으로도 이 두 가지 사역을 계속 이어갈 것이며 여기에 더해서 성경을 보급하는 한 가지 사역을 추가하려고 합니다. 이 사역은 일 년과 삼 년과 오 년으로 계획을 나눠 진행하려고 합니다. 이것에 관한 구체적인 계획은 나중에 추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앞으로는 종이책으로 출간하지 않을 자료나 또 출간 전의 자료도 피디에프 파일로 만들어서 교회 홈페이지에 공개해서 성경 연구를 위해 강해서가 필요한 분들이 보실 수 있게 하려고 합니다. 또 앞으로 출간할 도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민수기 강해, 또 마태복음 강해, 또 미가 강해, 또 고린도전서 강해는 번역이 끝나 교열 중이고 신명기 강해와 사도행전 강해는 번역 중입니다. 이 외에도 킹제임스 성경의 역사와 또 문법에 관한 자세한 정보를 담은 책들도 출간하려고 합니다. 문서사역 공지를 마치기 전에 후원에, 후원을 부탁드리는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문서사역을 십여 년 동안 이어오면서 오십여 종의 도서를 오만 부 가까이 제작해서 배포했습니다. 지금까지는 제 개인 재정과 또 신실한 몇몇 성도들의 후원으로 필요한 재정을 충당했습니다. 저희 사역에 공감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재정적으로도 후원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아무쪼록 계속해서 주님의 말씀 안에 거하시기를 바라며 주님의 말씀과 은혜 안에서 더욱 강건해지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